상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상메이커입니다. 지난 4월 19일 장애인의 날과 관련한 OX퀴즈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구독자께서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덕분에 상상메이커는 너무 기뻤답니다. 이제는 정답과 당첨자를 공개할 시간. 정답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1번 문제, 자립생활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 스스로 모든 것을 해야 한다. 정답은 X. 활동지원 사업이나 자립생활주택 등 장애인 당사자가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해서 지원받는 것 또한 자립생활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번 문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주요 사업으로는 자립생활기술훈련과 활동지원 연계 등이 있다. 정답은 O. 이외에도 동료상담, 개인별 자립지원, 권익옹호 등의 사업을 운영 중이랍니다. 3번 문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거주시설이다. 정답은 X. 거주시설이 아닌 이용시설로 분류됩니다. 4번 문제, 사진 속 편의 증진을 위해 고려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보행이 어려운 사람을 보조하기 위한 안전바, 휠체어 진입과 보행에 방해되는 문턱 제거, 위쪽에 설치하고 잘 안 신는 신발은 올려두어 현관의 넓은 공간을 확보한 신발장입니다. 추가 정답으로는 현관에서 거실로 휠체어의 이동이 용이하도록 만든 경사로인데요. 해당 사진에서는 잘 보이지 않아 정답으로 포함하지 않았으나 눈썰미가 좋으신 구독자 몇 분께서 경사로를 정답으로 작성한 경우가 많아 정답으로 인정했습니다. 따라서 안전바, 문턱 제거, 신발장, 경사로 중 세 가지가 포함되면 정답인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상품은 스타벅스 아이스 카페라떼 2잔으로 총 20명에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당첨자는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되신 구독자분들 축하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장애인식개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